팔 시리즈 지금 뒷범퍼 난이도가 어렵다는 그 뒷범퍼 작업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데요. 실장님 이거 마감하고 있구나. 이거 한번 보여주실래요? 지금 팔 시리즈가 난이도가 진짜 좀 높은 편 아니에요?
그쵸. 웬만한 비엠보다는 높다고.
네. 근데 비엠 자체가 진짜 포르쉐나 이런 차들이 훨씬 쉽고 비엠이 좀 많이 어려워요. 뒤에 한번 이렇게 찍어주실래요? 이 팔 시리즈가 진짜 막 근육질 있는 것처럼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 또 들어가고 여기는 막 꺾여 있고 이러다 보니까 팔 시리즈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이쪽 뒤에 라인들이에요. 이게 엄청 타이트하죠. 제가 예전에 아픈 추억이 있는데 그게 팔 시리즈였어요. 저도 이제 성장하는 과정이 있었으니까 PPF 작업하면서 저는 제 딴에는 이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고객님께서는 좀 만족을 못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고객님이 환불 말씀하셨지만 저도 변명의 여지가 없이 그냥 어 내가 부족하구나 싶어서 환불해드리고, 그래서 좀 어려운 차였어요. 그때 저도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작업했는데 그때보다는 많은 성장을 했고 고객님 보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 실장님도 또 저한테는 사수죠. 사수분이 오셔서 작업의 난이도가 높은 차가 와도 해결을 할 수 있다. 제가 못하는 부분은 실장님이 다 제 사수님께서 케어를 다 하고 있다. 경력이 십오 년이나 되십니다. 무려. <laughs> 그래서 팔 시리즈 딱 왔을 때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뒤에 이거를 한 장으로 가냐. 대부분 여기서 커팅을 할 수 있어요. 제가 저번에 그랬어요. 작업할 때. 그래서 커팅을 하고 여기를 한 장 더 붙였는데 뭐 필름의 중요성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작업자가 어떻게 작업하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한 장으로 작업할 수 있냐, 지금은 자신 있게 작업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뒤에 부분 이것도 이쪽 있잖아요. 팔 시리즈가 여기가 극악무도합니다. 보면 이쪽 뿔, 이거를 캐릭터 라인이고 하나요? 네, 이쪽 부위 뿔이 갑자기 엄청 확 솟고 뒤에는 갑자기 쏙 들어가고, 진짜 팔 시리즈가 너무 난이도가 높은 차예요. 그런데도 뭐 문제없이 너무 한 장에 깔끔하게 적외선 없이 작업이 잘 되었습니다. 좀 의미 있는 차죠. 차주분한테도 그렇고 이게 에디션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도 좀 즐겁게 작업하려고 최소한의 탈거로 이렇게 재단 필름 안 쓰고 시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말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어떠한 차가 와도 이쁘게 자신 있게 작업을 할 수 있다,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그래서 팔 시리즈 작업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윈도우 필름이랑 전장 작업, 가죽 코팅까지 마무리해서 고객님한테 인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